송중기와 송혜교 측이 두 사람이 신혼여행을 마치고 귀국한다는 보도의 입장을 밝혔다. 현재 유럽에서 달콤한 허니문을 즐기고 있는 송중기와 송혜교는 오는 십이일 귀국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이태원의 신접살림을 차린 두 사람은 귀국 후 일정을 조정, 대전에 있는 송중기의 본가로 향할 것으로 전해졌다. 이에 대해 송중기와 송혜교 측은 신혼여행은 사적인 개인 일정이라 잘 알지 못할 뿐더러 따로 말씀드릴 게 없다고 밝혔다. 한편 송중기와 송혜교는 지난달 삼십일일 서울 신라호텔 영빈관에서 세계 결혼식을 올리고 부부가 됐다. 이후 지난 이일 유럽으로 조용히 출국, 현재 유럽에서 행복한 신혼여행을 즐기고 있다. 목적지는 알려지지 않았지만 스페인에 도착한 두 사람의 목격담이 전해져 화제를 모으기도 했다.